Do you feel the vibes?
오늘 사월 이십삼일 제가 오늘 부산에 조카 결혼식 갔다가 이 농가에 바로 들렸는데, 야, 원래 박사님 진짜 내한테 소고기 사야 되겠어요.
예.
이 참외 봐요, 참외. 와, 여기, 여기, 여기 한번 찍어, 여기, 여기. 참외가 이 지금 한 줄, 줄기 뭐 참외 이마에 달리, 이게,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참외가. 원래 꼭 내 소고기 한번 얻어먹어야 되겠다, 진짜. 그리고
예.
이 지금 딴 사람들이 지금 궁금한 게,
예. 예.
작년에 흰가루, 원래 흰가루가, 흰가루로 버린 참외가 한 개도 없다 하니까 궁금한 게 뭐냐면, 작년에 어떻게 열처리를 했나, 뭐 솔킹 했나, 팔말 했나, 뭘 했나 하는데
예. 예. 에이, 물처리, 일반 열처리 하는 거, 물 대고 하는 거밖에 없어요.
물밖에 안 됐어요.
예, 물밖에 아니지.
확실합니까?
확실하지. 내가 그, 그 비싼 거 왜 할 수 있습니까?
예.
비싸더라고.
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흑운모 이외 우리가 처리해주고, 그런데 다른 집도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, 야, 원래 보면은 지금 요 지금 다음번에 이제 꽃을 도기 위해서 요 엠씨옥사이드라 한 게 있어요.
예.
엠씨옥사이드 한번 밀어넣고 삼별초 요나이트, 그 삼별초가 민물장으로 만든 거거든요.
예.
진짜 이 퀄리티가 높은 거예요. 여기 디에이치에이 올레산이 있어가지고 그게 생리활성화 물질이거든요. 막말로 정, 정력제란 말이에요. 정력제. 사람한테 좋지만은 식물도 좋, 이만큼 이 자식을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달리고 있잖아요. 와, 참외 많다. 없는 참외가 아닌데, 음,
예, 참외는 진짜로 내가 농사지러 와가지고 올해가 최고로 많이 달렸습니다.
많이 달렸어. 음.
이 최고가 아니고 정말 우리 옆바다로 이만큼 달리면 기록이 지금 없어요. 지금 솔직히 말해서.
음, 봐도 참외가 괜찮은데, 음.
예. 예. 진짜 참외가 진짜
그러니까 우리, 우리 그 구독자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은, 진짜 그 물만 됐느냐. 내한테 전화 오면 내가 그렇게 얘기해. 못 믿겠다 하는데, 이제 본인, 이제 우리 농주님, 뭐 입으로 직접 물만 됐다니까, 물만 처리하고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, 지금 흰가루 때문에 거의 반 이상 버린 집이 많아요.
그, 예.
많아갖고, 예, 지금 참외 반턴 버린다 하면 돈 안 되거든요. 돈 안 되는데, 원래는 끝까지 있잖아요. 그죠? 흰가루 때문에 피해보는 참외 한 개도 원래 한, 안, 안, 안 나오게 한번 해봅시다.
예. 발생이 첫째 적어요.
적고, 그러니까 발생이 됐을 때 약을 치면은 작년에는 잘 안 떨어지는데 원래는 좀 잘 떨어질 거예요.
발생일이 적고,
다른 집.
어, 참외 가지고 뭐 흰가루가 피해가 보통 생기는데 피해는 원래 없어요.
음.
그 있는데 발생하는데 소규모 이제 뒤에 조금 이제
그러니까 약을 치면은, 치면은 그냥 해결이 되잖아요. 그죠?
음,
그게 피해가 없는 거니까.
예.
그,
하여튼, 원래 또 뭐, 아직 두세 달 남았어요, 참외가.
예. 예.
일찍 반놀락하지 말고, 야, 참외가 이거 청청이 쌓여있어요.
예.
이게, 이게 한번 봐봐, 이게. 참외가 이 뭐, 뭐, 이, 아파트도 아니고, 청청이.
참외 말고 막 이래가 하기야. 네 개 다섯 개가 한 개에 묵지 있어요.
예, 예, 예.
이래 묵지 있어요. 어휴.
그게 지금 이, 이거 민물, 민물장어를 먹었어요.
그런 참외를 내가 농사,
이게 삼별초 하는 민물장어를 먹었기 때문에 이러지. 다른 집은요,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 게 잘 없어요.
이거 보이세요? 이런데, 이런데 어디 있어요? 나 농사 짓고 이래 달린 건데 처음 봤어요, 이거.
예.
야, 이래 뭐 이래 달린 건데 처음 봤다니까. 농사 짓고 거짓말 한 게 아니고, 뭐 이래 달린 거 처음 봤다니까, 이거.
예. 음, 하여튼, 끝까지 있잖아요.
예, 지금, 지금, 예,
또, 긴장을 놓지 말고, 농사는 한 번 잘못하면은, 일 년 농사가 영향을 가니까, 저도 보면은, 어디 안 나가고 논에만 계속 계시고, 진짜 이 최고 모범 농가, 원래 내가 모범 농민상을 하나 줘야 되겠어요.
예, 음, 맞습니다. 예, 나, 나 지금, 내,
삼별초 이오나이트 쓰고, 응?
어디 가지를 않고, 이거. 예.
농사 제일 잘 짓는 그걸 해야 되겠어요. 이 참외가 지금 한 조금 있으면은 양이 엄청나게 나오겠어요. 나오겠고, 가격만 좀 받쳐주면은 되겠다, 그죠?
음. 지금 양은 지금 내일 딸, 내일 아침 딸 했는데, 양도 내가 뭐 숱하대 싶어요.
되겠으니까. 음,
양도, 하, 한번 따뜻한 백 몇십 개는 땁니다. 최소 한번.
작년 같으면은 보통 한 몇 개 달
작년에 비해서는 뭐, 그, 배, 배 따는, 된 것 같아요. 뭐, 저는.
배 따는 것 같죠. 제가 봐도 그래요. 작년, 예.
덤, 덤들고서 참에 있는 거, 뭐, 쭉 딸리는데, 이래가지고, 한 군데 있고, 뭐, 저, 저, 요래 요는 푸른색 있지만, 이건 내는 노란색 다 연분다니까.
예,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꽃 오면은 무조건 찍고, 내가 박사님 성격 아니까 오면 무조건 찍는데 찍어도 이만큼 달아도 딴 집들은 이만큼 못 달아요.
그러니까. 예.
왜? 자신 없거든. 순대를 앉아 뿌리면은 한 달, 두 달 참에 달 게 없는데 지금 계속 연속 착과가 되니까 연속 착과를 해야 돼요.
음. 음, 이거 맞,
농민들도 이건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뿌리 발근제 따로 쓸 필요 없어요. 이건, 이거하고 요나이트 적절하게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뭐 비료 내린 거는 기존 쓰시던, 작년에 쓰시는 거에 절반 정도 넣으면은 딱 좋아요.
음. 예. 예.
예. 그, 그러면 농비가 굉장히 많이 주-, 지금, 그리고 궁금한 게, 기비부터 해갖고 농비가 보통 한 얼마 정도 들은 것 같아요?
예. 아우, 농비가요, 절감 많이 되고, 해마다 저, 이렇게, 저, 저, 추비로 많이 됐는데, 오늘 그 때문에 비례돼야 되지, 거기 너무 과했는가, 막 참외가 너무 커가지고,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, 그 뒤로부터 영 줄여가지고 하니까 농비가 영 할, 많이,
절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내가, 내가 볼 땐 작년에 반, 반도 안 될 것 같아요.
이제 반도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왜, 솔직히 말해서 한 삼분의 일?
예, 예.
반톤 조금 안 되던가 아무튼 그래 그 정도 더 가는 것 같아요.
음.
예. 그런데 이 참이 많이 달렸으면 뭐, 뭐, 복 받았죠.
원래 성공한 거네.
<laughs> 예, 성관이, 예.
하여튼, 이 또, 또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진짜 참외 보니까 내가 기분이 좋아요.
예. 예.
예, 우리 삼별초, 민물장으로 된, 이 만든 삼별초를 쓰신 농가들 가보면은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저도 다니면서 보면 고래 삐딱이 쫙 까는 집들 가가지고 내가 이제 이걸 새로 주고 해보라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, 그런 사람들도 늦었지만 그래도 좀 괜찮대. 근데 우리 박사님은 기비부터 쫙 들어가서 왕뚝심 내년에는 한 일곱 포, 여덟 포 정도 넣어가지고, 음,
이거는, 여, 여기는 여섯 포, 십 미터는 여덟 포.
음,
하, 모르겠습니다. 한번 기획적으로 한번 놀라게 하려고 하면, 십 미터를 열 포, 네, 구 미터를 한 여덟 포 여가지고 한, 한동안 실험 삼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
예, 예, 그러니까, 예, 음, 예, 그거 넣어갖고 한번 해봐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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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.
예, 예.
실험을 하고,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건 아닌데, 디심, 이 디심도, 원래 작년에 비해서 디심 굉장히 좋죠.
예. 예. 네, 작년에는 이럴 때 물에 퍼졌습니다, 그때.
이마이 단단을 상상을 못 했을 거야, 아마.
상상, 무슨 상상이야. 이래 달리는 데도 없어요. 우리, 나도 작년에 보고 봤지만, 이래 달아보면 참에 퍼져보면 끝나보면 누러이 가보면 알잖아요.
없죠. 음, 하여튼, 어, 농사 잘 되니까 정말, 음, 감사드리고요.
예.
제가 고마워요. 왜? 왜? 내 제품 써가지고 돈 많이 했다 하면은 농비도 줄이고, 농비도 삼분의 일밖에 안 들어가고, 참외는 두 배 딴다. 이, 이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. 하여튼, 농비, 제가 뭐, 이 박사님 같은 규모의 저 초전에 동포동의 한 농민 며칠 전에 만났는데, 그 기비, 그, 여, 아, 영양제만 천만 원 들어갔대, 벌써. 박사님 천만 원 들어갔습니까?
안 들어갔습니다.
반도 안 들어갔죠.
천만 원 반통도, 천만 원 반도 오백만 원 안 들어갔습니다. 네, 오백 원인데, 이, 이백만 원도 안 들어가 싶은데.
예, 예. 그러니까, 하여튼, 또 끝까지 한번 최대한 농비 줄여가면서 수확 많이 하고, 건강한 참외, 정말 이 소비자 이렇게 건강하면요, 약을 덜 쳐도 돼요.
<laughs> 예, 예. 예. 맞아요.
여기 보시는 분들 참외, 우리 박사님 참외 택배를 자식들한테 택배 보내건 할 때 이거 참외 쓰세요. 약을 영 덜 칩니다. 맞죠? 작년보다 양 삼분의 일, 작년에 열 번에서 올해 세 번밖에 안 쳤을 거예요.
어, 영, 예.
확실하죠?
예, 흰 가루가 없으니까, 흰 가루 그거는 늘 매일 쳐야 돼요.
예. 그러니까 내 자식한테, 내 손자들한테 먹이는 참외 이런 집 거 사갖고 주세요.
네.
고맙습니다.
예.
이거 갖고 가서 맛 한번 봐봐요. 네.
예.
맛 한번 보고. 예.
예, 지금은 내, 내 식당입니다, 이거.
하여튼, 예, 피땀이니까. 하여튼 원래 끝까지 가가지고 작년에 했는 돈 한 일 점 오 배, 두 배 한번 해도록 합시다.
예, 예. 일 점 오 배 해야지. 예, 알겠습니다.
예.